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자, 지금 큐가 잡혔는데요. 자, 이번에 적 파티가 핫삼, 불카모스, 불비달마, 더시마사리, 우라오스, 그리고 제가 마휘핑인가? 그죠? 그러면은 불타입, 물타입도 있고, 그러면은 에이스번, 갸라도스, 블래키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 우라오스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어차피 블래키로 한번 노려보면 되니까. 선봉을 누구로 하냐? 오케이, 블래키, 에이스번, 갸라도스 요렇게 갈게요. 자, 가봅시다. 시간 다 돼가는데 안 고르시네. 골랐다. 자, 가봅시다. 자, 과연 선봉은 누구일지. 물리공격 하는 친구면 좋을 텐데, 불비달마 조금 지금 우선은 하품으로 한번 재워볼게요. 유턴. 어우, 데미지 봐. 자, 누가 나올까? 불비달마는 에이스번으로 처리하면 되거든요. 불카모스. 이 친구도 갸라도스로 처리하면 돼요. 하품 재웠죠? 여기서 갸라도스로 빼면은 저 친구가 바로 또 교체하지 않을까? 아, 근데 해도 돼. 여기서 바로 갸라도스 갈게요. 오케이.
자, 무난하게 잠 재웠고 갸라도스 폭포오르기로 한번 노려볼게요. 뭐야? 눈 떴어 바로? 눈 뜬 거야? 아, 아니고, 아, 깜짝이야. 아, 하품이지. 수면가루랑 착각했다. 이제 잠든 거야. 오케이. 그럼 폭포오르기 바로 박아볼게요. 근데 똑똑한 친구면은 교체하겠지? 그치만 여긴 몬스터볼 리그라는 점. 그렇게 똑똑한 친구 많이 없어요. 얼른 하렴. 뭐하니. 아, 교체하네요. 자, 누구야? 더 심하자. 아, 좀 그런데. 저 친구 또 막 토치카, 뭐 HP 회복 요런 거 막 검은 진흙. 아, 이것도 블래키 나가서 한번 또 하품 노려볼게요. 갸라도스랑 답이 없어 지금. 열탕. 별로 안 달죠? 나는 먹다 남은 음식, 너는 검은 진흙. 자, 한번 <laughs> 진흙탕 싸움 한번 가보자. 하품만 박으면은 충분히 할만해요, 저 친구랑. 빨리 하렴. 토치카. 이런. 저 친구도 상당히 더티하네요. 하품. 자, 뭐 할 거야? 해봐. 열탕 쓰던가. 저 친구도 내 블래키처럼 공격 기술은 딱히 그렇게 없을 거란 말이에요. 와, 교체 플레이 봐. 또 불비달만해. 자, 졸음 유도했고요. 여기서 방어 한번 쓸게요. 자, 방어 한번 써서 공격 한번 맞고. 와우. 하품이 들어갔는데 다이맥스를 한다고? 이게 과연? 근데 일단은 방어로 다이맥스 한 턴 날릴 수 있죠, 이거?
한 턴 막았지? 막았지? 막히지 이거? 아, 조금 뚫리네. 아, 젠장. 근데 뭐 괜찮아요. 저 친구 어차피 이제 하품이거든요. 그렇지. 다이맥스인데 잠들었고요. 그러면은 속임수로 한번 박아볼게요. 이게 딜이 얼마나 들어갈지 모르겠네. 좀 짐작이 안 가는데? 오! 많이 들어가, 이 정도면. 오, 딜 많이 들어간다. 잡을 수 있겠다. 눈 바로 뜨지만 않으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안 떴어, 안 떴어. 좋아. 자, 속임수. 속임수 한 턴 더 쓰면은 죽죠, 저 친구. 그렇지, 다이맥스 컷. 그리고 나는 다이맥스 남아있고. 자, 여기서 속임수로 불비달마 마무리할게요. 어? 눈 떴어. 그치만 오케이, 안 맞았죠. 근데 맞았어도 별로 안 달았을 거예요, 저거는. 오케이, 불비달마 컷. 좋아, 먹다 남은 음식으로 어느새 거의 풀피 다 됐고요. 다음 누구야? 불카모스야? 아니면은, 근데 뭐 설마 잠들어 있는데 불카모스 내보내겠어? 내보냈네? 아니구나, 더시마살이구나. 자, 그럼 하품 한번 박을게요. 누가 이기나 보자. 제가 제일 싫어하는 포켓몬 중에 하나가 더시마살인데, 아, 토치카. 아, 토치카 예상해서 저 희망사항을 썼어야 됐는데. 근데 뭐 피 거의 다 찼으니까. 자, 이번에는 하품 들어가죠. 토치카 두 번 연속은 안 돼요, 저 친구. 오케이. 좋아, 하품 들어갔고. 열탕 뭐 그렇게 크게 많이 안 달아요. 오케이, 좋았어. 잘 자. 저 친구 이제 자거든요. 속임수 박을게요. 아, 방어 먼저 할 걸 그랬나? 아, 별로 안 다네. 저 친구 이제 자거든요.
그렇지. 그럼 지금 더시마살이랑 불카모스 둘 다 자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뭘로, 오케이, 갸라도스 다이맥스 해가지고 끝내겠습니다. 이게 다 블래키가 설계한 그림이거든요 지금. 갸라도스는 그냥 블래키가 다 차려놓은 밥상 숟가락만 뜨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아, 그래스 필드 만들면 안 되지. 오케이, 다이 제트로. 여기서 자기 과신 터지면 이 다음 불카모스는 그냥 다이스트림으로 그냥 one kill이죠. One shot one kill이죠. 이 친구만, 더시마사리만 처리하면 돼요 지금. 희망사항을 쓰고 교체를 할 걸 그랬나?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제발 많이 달아라. 아, 이거 두 턴 해도 못 죽이겠다. 세 턴 다 해야 죽이겠다. 아, 저 검은 진흙 때문에. 다이젝트 한 번 더. <clears throat> 그렇지, 눈 뜨지 마라 제발. 눈 떠서 HP 회복이라도 쓰면은 진짜 골치 아프다 이거. 한 턴만 더 제발. 아, 근데 잡은 것 같은데 만약에 HP 회복 써도 스피드가 내가 더 빠르기 때문에 무조건 다이제트가 먼저 들어갈 것 같아. 그지? 토치카. 아씨. 아, 다이제트. 어? 뚫나? 아, 데미지 뚫긴 뚫었는데 저거 남았네. 아, 이제 어떻게 잡지? 이제 HP 회복 쓸 것 같은데 왠지. 잠깐만. 아, 파워 힙 쓰면은 죽을라나? 안 죽어 저거. 아, HP 회복 쓰겠다. HP 회복 없는. 아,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자기 과신 터지고요. 그럼 이제 폭포오르기로 그냥 끝나죠 이러면은. 여기서 항복 나와도 이상하지 않아요.
오케이. 저 친구 그냥, 와, 야비하다 진짜. 항복하기 싫어서 그냥 인터넷 끊어버리네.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한번 보자. HP 회복 있었는데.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블래키가 밥상 다 차려놓고, 예, 갸라도스는 그냥 숟갈만 떠서 이렇게 승리를 하였습니다. 자, 블래키도 참 좋네요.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